어,
はじめまして、私は韓国のお笑い芸人ナレさんです。はい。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멋있다.
한국말로 해, 한국말로. 카메라 안 비치잖아요. 좀 들어서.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다, 다 땄다. 그래, 다, 다 땄다. 아. 통역 좀 부탁할게.
韓国のできますか？
아, 한국어도 할 수 있습니다.
아, 어, 다행이다.
한국어로 ですね.
어, 俺は海賊にらど俺は海賊にらどおどがだ.
한국어로 ですね.
뭐야 이게?
에? 선생님 당황하셨어요.
예? 이게 무슨 소리야?
아, 나는 해적왕이 될 사람이다. 나는 해적왕이 될 사람이다. 라는
해적. 너 혹시 애니메이션
아, 원피스.
원피스.
아.
원피스.
그 대사가 멋있어서 한때 그 고등학교 때 유행했던 적이 있어.
아.
아, 선생님 원래 그러면 선생님이 하시면 원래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발음이라든지 이게.
俺は俺は海賊王になる男だ男だ。
야, 여기 숨, 숨어야겠다.
개그맨이 왔어! 개그맨이 왔어! 일본 개그맨이 왔어!
아, 아, 이게 뭐야?
민석아, 이거는 선생님한테 배워야 돼. 선생님 다시 한 번만.
俺は海賊王になる男だ。
俺は海賊王になる男だ。海賊王になる男だ。
야, 우리가 요리만 배울 줄 알았는데 이런 것도 배웠네.
아, 그러게. 너무 너무 좋다.
야. すごい.
이게 무슨 프로인지 모르겠다.
すごいですね.
정체성이.